안녕하세요, 베간남입니다. 오늘은 한시장에 나와 있어요. 오늘 한시장에 나온 이유는 저희가 현지식을 많이 먹다 보면 한 번씩은 뭐 한식, 중식, 뭐 일식, 분식 한번 땡길 때 있잖아, 그죠? 현지식은 약간 그 향 때문에 좀 느끼하고 할 때가 좀 간혹 있어서 저희가 오늘은 중식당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한시장 근처에서 도보로 한 5분 정도? 예, 거리에 있는 복짬뽕이라는 곳인데, 아, 이곳인 것 같아. 문 앞에 복이라는 글자와 한국말로 다 적혀 있어서 편할 것 같고, 안에 들어가서 한번 우리 주문해 볼까요?
네.
가보실까요?
맛있겠다.
아우. 호호. 야, 안녕하세요. 진짜. 노래 자체도 한국 노래 틀어놨어. 탁재훈 노래가 이렇게 흘러나오네요. 우리 앉아서 저희가 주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2층으로 안내해 주네요. 2층이 조금 더 시원하다고 하니까 저희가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근데 1층도 시원한데? 안내해 주시니까 저희는 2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선 엄청 깨끗해. 아, 2층이 시원할 수밖에 없는 에어컨 두 대 있네. 시원하네. 우선 2층에 여기 앉아서 저희가 주문 한번 해볼게요. 우선 1층과 2층은 일반 홀로 되어 있고 3층에는 단체 룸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단체 손님 오시기도 엄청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이렇게 메뉴판이 나왔습니다. 복짬뽕 이렇게 메뉴판 나왔는데 한국어로 다 적혀 있습니다. 저희가 주문을 좀 하고 베트남에서 먹는 중식과 한국에서 먹는 중식이 맛이 좀 비슷한지 좀 다른지 요거를 솔직하게 리뷰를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식 이제 쭉 다 나왔습니다. 아, 근데 비주얼은 그냥 한국 느낌 그대로인데요. 아, 우선은 해물짬뽕부터 제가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아, 색깔도 진짜 뭐 얼큰하게 이렇게 나왔어. 맛있어. 얼큰합니다. 약간 그 칼국수면 같이 생겼네요. 조금 굵다. 아, 진짜 맛있는데? 와, 느끼한 거 진짜 확 잡아주는데 이거? 야, 근데 술 먹고 나서 다음 날은 진짜 확실하게 해장 먹어야 되겠다. 그냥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진짜 맛있어. 아, 그리고 건더기랑 뭐 홍합이랑 엄청 사실 많이 들어있습니다. 야, 지금 가격대는 이렇게 메인 메뉴 같은 경우에가 평균 한 7,000에서 10,000원 정도? 네, 한국 가격이랑 뭐 비슷비슷하네요. 근데 양은 확실히 또 많이 준다. 간짜장 이렇게 저희가 비벼놨습니다. 이렇게 맛있게.
확실하게 간짜장의 꽃은 뭔지 아시죠, 여러분? 네, 계란입니다. 계란. 네, 계란이랑 이렇게 같이 해서 야채도 엄청 많고 계란도 큼직한 계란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진하다. 양파 맛도 많이 나고 양파가 많이 들어가 있어. 근데 간짜장은 원래 양파랑 이게 많이 들어가야 돼. 수저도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좀 쌓여 있네요. 볶음밥 한번 먹어볼게요. 예, 볶음밥 <laughs> 잘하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야채부터 이렇게 좀 먹고 하면 느낌을 약간 좀 잡아준다고 해서 이건 뭐 다 취향입니다. 예. 이렇게 좀 잘 비벼서, 저는 좀 다 비벼서 먹는 건 별로 안 좋아하고 이렇게 먹으면서 비벼서 먹는 걸 좀 좋아해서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아우. 우리 볶음밥에는 요 장이 중요하잖아요. 춘장이 엄청 맛있고, 해물도 많이 들어가 있어. 새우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요. 제가 비교한다 했는데 사실 이거 비교할 게 없는 것 같아요. 맛있어. 진짜로 한 번씩 베트남 음식 먹다가 와, 저희 진짜 한국 음식 좀 땡길 때 아, 요 중식 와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고, 특히 더 술 많이 드시잖아요, 오시면. 술 먹고 나서는 해장하기는 그냥 뭐 1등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다리를 계속 먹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만큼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요리들 한번 먹어볼게요. 일반적인 제일 많이 나오는 게 탕수육. 우선 튀김옷이 바삭바삭할 것 같긴 하다. 부먹보다 전 찍먹을 좋아합니다. 저는 탕수육의 맛은 튀김이라고 생각합니다. 바삭하다. 튀김옷도 좋은 것 같아요. 소스는 달달합니다. 예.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엄청 강하지 않거든요. 저는 이런 소스를 좀 좋아해요. 부어 먹지 않는 이유가 저는 탕수육은 튀김 맛이랑 고기 맛이 좀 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소스를 부으니까 소스 맛이만 너무 나는 것 같아서 탕수육 잡고 한 반 정도만 이렇게 찍어서 먹는 걸 좋아합니다. 진짜 바삭해요. 소리 느끼죠? 바삭바삭 그죠? 기본 단무지랑 한국에는 뭐 있어야 되죠? 꼭 밥에? 김치. 김치 나옵니다. 김치 이렇게 또 같이 먹으면 아, 좋아. 신김치다 또. 아, 내가 너무 좋아하는. 너무 맛있다. 고추 잡채. 비싸서 시키기 좀 그렇지만 또 여기서 한번 먹어봅니다.
꽃빵 같은 경우에는 한국 꽃빵이랑은 조금 다릅니다. 그죠? 한국 꽃빵은 이렇게 계속 좀 말려 있는데 꽃빵은 조금 다른 것 같고, 이렇게 좀 째서 먹는 방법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고추 잡채 이렇게 좀 잘 섞어서. 한국 고추 잡채는 사실은 약간 매콤한 데도 있고요, 맵지 않은 곳이 좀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매콤한 것보다 좀 달달하게 마지막 맛은 좀 약간 매콤한 맛 좀 나는데 먹기 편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가족들도 같이 오고 어른들도 좀 모시고 와서 엄청 자극적이지 않게 해서 먹기 훨씬 편할 것 같아요. 고추 잡채가 가장 다른 점 한 가지는 그냥 요 꽃빵이 좀 다르다. 이 집 꽃빵은 씹는 맛이 더 좋네. 확실하게 뭐 한국이랑 뭐가 달라요? 가장 크게 똑같습니다. 다른 건 가장 큰 건 한국에는 막 매운 데도 있고 밋밋한 곳도 있고 그리고 안 매운 데 뭐 이런 거 다 있는데 여기는 확실하게 덜 자극적입니다. 가족과 오시기 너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같이 한번 먹어보자 이제. 여기 복짬뽕은 진짜 이름에 걸맞게 짬뽕이 너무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주꾸미 짬뽕이라서 주꾸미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맵지 않아서 저는 더 좋았어요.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 그리고 뭐 어른들 이렇게 그리고 애기들 오셔서도 먹을 수 있는 그 맛이었어요. 저는 매운 걸 조금 못 먹어서 원래 한국에서는 짬뽕보다는 짜장면을 많이 먹는데 저는 근데 여기서는 와 무조건 짬뽕 먹을 것 같긴 해요. 조금 짬뽕 너무 맛있었고 여기 묘미는 김치였어요. 신김치를 주시는데 볶음밥이랑 신김치랑 먹을 때 너무 맛있더라고요. 사실 너무너무 좀 쾌적하고 웬만한 베트남 직원들도 다 예의는 바르지만 여기 복짬뽕 직원분들도 너무 좀 친절하고 해서 기분도 너무 좋아지는 그런 곳이었고, 화장실 저희가 맨날 가보죠. 화장실도 깨끗했어요. 엄청 깨끗했어요. 2층이랑 3층이랑 화장실이 두 군데 있는데 너무 깨끗했습니다. 여기 저는 진짜 추천합니다.
자, 튀기냐 튀기냐 해보겠습니다.
네,
튀기냐 튀기냐. 하나, 둘, 셋.
튀김입니다.